되게 크거든요, 소리가. <laughs> 좀 게임 소리에 비해서 노이즈 소리가 너무 크면은 좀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괜찮은가요? 근데 이게 왜 랜덤으로 나온 것 같지? 아, 랜덤으로 나왔네. 뭔 노래야 이거? 레드벨벳 가자. <clears throat> 네, 4강 2경기 2세트 맵은 롤리롭스 메이저고, 지금 보시는 진영은 궁둥이님의 11시 진영이고, 워캠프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5시에 만두님 휴먼 진영. 피전트가 엄청 빨리 가는데, 아, 이건 뭔가요? 설마. 아, 안돼요. 하지마요. 하면 안돼. 네, 이 롤리옵스 레이저에서 앞마당 멀티를 또 이렇게 바로 시전을 하셨는데 위험하거든요. 예, 절대 하면 안 되는 테크인데, 이건 이 멀티를 지킬 수가 없어요. 왜냐면 2인용 맵이기 때문에 이곳으로 바로 오크파이터가 정찰 가든 어쨌든 이쪽으로 무조건 뛰게 되어 있고, 맵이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설령 이 멀티가 완성된다 하더라도, 네, 만약에 투어 캠프에, 네, 지금 오크파이터 바로 뛰어야 되는데, 네, 바로 뛰어야죠. 네, 이러면, 네, 투어 캠프면, 이거, 예, 계속 유닛 싸움이면은 이 앞마당 못 지키거든요. 네, 컨트롤에 신경을 좀, 예, 신경만 써준다면 이 멀티 지키는 건 굉장히 어렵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 일단, 네, 오크파이터 계속 보내야 되는데, 일단 여기 확인하면 바로 지금 이 오크파이터, 예, 계속 랠리 찍고 쉴 새 없이 보내야 됩니다, 지금. 네, 지금 저 따라갈 때가 아니에요, 지금. 네, 지금 굉장히 컨트롤에 신경 써서 human 앞마당 견제해줘야 됩니다. 지금 이 peasant 따라가면 망하는 거예요, 지금. 네. 이거는 그냥 후속, 아, 저거 신경 쓸 필요 없고, 계속 지금, 예, shelter 지어줘야죠. 네. Devil shelter 지어줘야 되고, 지금, 예, 좀, 일단 오크파이터가 숫자가 많은데, 아, 지금 컨트롤 해야죠. 아, 지금, 유닛 한 개 한 개가 정말 소중한데, 이러면, 워리어 쌓이면은, 또 투배로 올라가면은, 아, 지금, 공둥이님, 네, 신경 써야 돼요. 지금 신경 써야 돼요, 지금. 아, 근데 초반에, 이렇게 되면, 앞마당 공략이 거의 좀 많이 힘들어졌는데요? 멜론 끄고 커프 BGM 켜주시면 안 되나요? 좀 매치가 안 되는 감이 있긴 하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네, 일단 1차 앞마당 푸시는 지금 막아냈고, 예, 다시 2차 앞마당 푸시 들어가고 있는데, 병력 개체 숫자가, 네, 앞마당을 밀 수 있는 그런 개체 수가 아니에요. 예, 일단, 아, 워리어 또 잘 빼줬고, 워리어 숫자랑 오크파이터 숫자랑 비슷한데, 아, 지금 멀티 따라간 건 굉장히 늦었거든요. 아, 로리아. 예. <clears throat> 어쩐지 오크파이터 숫자가 적다고 했는데, 네, 로리아나, 네, 빨리 빨리 나와줘서 지금 여기 밀어줘야 됩니다. 네, 지금 아직 러셀런트 못 찍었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바로 지금 뛰어주고, 저 같았으면 지금 일꾼 보내가지고 한 이쯤에 스파이더 타워 지금 찍고 있어요. 네. 아, 그 워리어 숫자 굉장히 많은데, 네, 오크파이터 빼줘야죠. 네. 일단 로리아나, 네, 로리아나. 아, 지금 멀티 따라갈, 완전 게임 끝내야 되는데, 예. 3 워캠프랑 타워러시 동반해서 휴먼 본진, 아, 앞마당 까줘야 되는데, 아, 이거, 아니, 지금 이 병력 잡아먹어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이거 러스런트 나오면, 이거 잠깐 빼고, 예. 아, 지금, 일단 서로, 네, 서로 지금, 서로 바꾸기 가는데, 이거 과연, 네. 아, 지금 로리아나 지금 일꾼 칠 때가 아닌데, 여기 와야 돼. 로리아나 지금, 아, 일단 워리어. 네, 워리어 그냥, 아, 워리어, 예, 돌아오고, 아, 지금 오크파이터 다 잡고, 지금 로리아나 한 김, 아, 망했어요, 지금. 아, 부비부비, 아, 망했다, 지금. 아, 지금 로리아나 지금, 농민한테 죽고 있어요 지금. 네. 아, 로리아나 사망. 네, 안타깝습니다. <laughs> 네, 게임 터졌어요 이거. 게임이 터졌어요. 이건 옛날에 전상욱, 봉준구가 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네, 봉준구, 전상욱, 강경원, 다 와도 안 돼. 다 와도. 네. 아, 지금 <laughs> 스파이더 타워 막 지어주고 있는데, 롤리 맵은 또 특징이 본진 자원이 7만인가 8만으로 굉장히 좀 부족한 편입니다. 네, 대부분의 이제 <clears throat> 클래식 맵들은 좀 본진 자원이 부족하거든요. 그리고 딱 이제 영웅 나올 때쯤에 본진 자원이 바닥나요. 그래가지고 좀 타워는 오지게 박았는데, 그러면 들어갈 필요 없죠. 그냥 만두님은 테크 타면 됩니다. 네, 자원은 한정되어 있으니까요. 네. 일단 거의 이 경기도 만두님이 가져가실 게 거의 확실하죠. 이 정도면. 네, 오크파이터를 돌려는 보지만 견제가 좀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코트야드까지 올라가고 있고, 네, 오크파이터 돌아가고 있지만 러슬런트 뛰어오면은 또 꽁지 빠지게 도망가야 될 상황이고요. 아, 네, 그렇죠. 그래도 네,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주시는, 네, 궁둥님이십니다.
일단 계속 다크엘프 모아주시면서 영웅까지 어떻게든 뽑으시려는 것 같고, 네, 계속 오크파이터 돌리고 있지만, 네, 여기도 길목에 타워가 있어서, 네, 그럼 오크파이터 피가 죽을랑 말랑해요 지금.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휴먼은 영테크 지금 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궁둥님, 네, 또 Cloak of Darkness 생각하신 것 같은데, 영웅까지 갈 자원도 굉장히 빡빡할 거예요 지금. 네, Cloak of Darkness 업그레이드 중이고, 지금 Abyssal Gate가 안 올라가는 걸 봐서는 영웅 생각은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그 쉘터 견제하고 있지만, 취소 못했네요. Cleric level up. 그리고 이제 만두님은 언덕 멀티까지 하시고 있고, 네, 여유가 있으니까 지금 각 멀티마다 타워를 하나씩 다 박아주시는 모습이죠. 최종 병기 커프의 이영호 문라이트 나오고 있다. 네, 다 필요 없어요. 예, 케이지고 뭐고 이 타워 뚫는 데는 문라이트만한 게 없습니다 사실. 네, 그냥 문라가 짱이에요 그냥. 이것도 다크엘프 왔지만, 네, 슬린이 또 길목을 지키고 있고, 지금 뱀파이어 cloaking 했지만 지금 벌룬이 있긴 있거든요. 네, 크게 의미가 없는 상황이고, 만두님 지금 전 맵에다가 지금 미니맵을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 그냥 절대 지지 않겠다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이 입구 쪽에, 멀티 입구 쪽에다가 지금 가드 포스트 또 다 지어놨고, 여긴 또 바리케이트 잘 세워놨고, 네, 지금 일꾼도 진짜 많고 승리의 문할배, 그리고 뱀파이어 바스. 이번에는 아까 판은 5커븐이었는데 이번에는 4 코트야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벌룬이 끌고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서브 영웅도 없고 단순 병력으로 상대가 안 되는 상황이죠. 네. 이 벌룬을 억지로 잡는다 해도 또 있어요, 사실. 예. 일단 리히터 생산 들어가는데, 여기 또 다크엘프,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좋고, 워리어 일부러 버리는 건가요? 네, 앞마당 멀티 속수무책으로 지금 깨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일꾼 뺄 수밖에 없고, 네, 여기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고, 우리 갓 문할배, 문할배. 네, 열심히 견제하고 있지만, 스톰라이더에 의해서, 네, 정리되고 있습니다. 문할배는 아직 나오지도 출격하지도 않았어요, 지금. 네, 출격하죠. 게임을 아무래도 끝내려고, 네, 칼을 빼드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셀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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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비, 부비. 이거 좋아요. 네, 궁두님, 궁두님. 셀린, 부비, 부비. 힐. 너무나 아쉽습니다. 네, 뱀파이어 부비, 부비 좋았는데, 네, 만두님 방심한 틈을 타서 셀린 잡으려 했지만, 문라이트까지. 네, 헤일스톰 한번. 헤일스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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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일스톰 가나요? 헤일스톰, 헤일스톰. 네, 건물들 다 깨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헤일스톰 써줄 것 같죠? 헤일스톰. 리터 나오나요? 리터 나오나요? 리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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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터. 리터까지 나왔어요. 네. 일단 헤일스톰을 피해서 정말 절묘한 타이밍에 리터가 나오긴 했는데, 그냥 아예, 그냥 자기 병력 위로 헤일스톰 갈겨버렸. 예, 한 번 더 헤일스톰. 아, 이거, 예, 그냥, 예, 빼주면 리히터, 그냥 리히터. 아, 네, 문라이베 일단 쫓기고 있는데 박쥐 다 잡았고, 아, GG. 네, 공동님 GG 선언하면서 만두님의 승리입니다. 네, 게임 끝나도 끝까지 쫓아가죠. 네.